자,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김도연인데요. 오늘은 첫 방송이라 잘 이해해주세요. 자, 오늘은 어떤 제가 가지고 있는 인형들을 할 건데요. 자, 일단 소개를 하겠습니다. 짜잔, 이런 것입니다. 먼저 이 요기워치 나오는 이 백멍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이 백멍인데 이 백멍이를 아주 좋아합니다. 요기워치 때 진짜 귀여워했습니다. 자, 제가 돌릴 테니 잘 보세요. 자, 앞면을 부터 보세요. 가방도 실제로 진짜처럼 이러고 돼 있답니다. 아주 멋지죠? 그러면 이제 다시 앞면을 보고요. 자, 감상 시간을 드릴게요. 자, 이제 귀여우니 다른 걸로 해볼까요? 여기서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여기 가려져 있네. 여기 워머신도 있습니다. 자, 워머신 아닐 수도 있는데. 요즘 11호, 요즘 공개한 11월 공개하겠습니다. 11호의 블랙팬서. 이 블랙팬서는 11호에서 이러고 생겼긴 했는데, 이것도 블랙팬서이긴 하지만 이거는 그냥 근육만 이러고 막 표시되어 있군요. 이거는 아주 진짜, 이게 진짜 3D인데 이것은 그냥 근육만 아예 자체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멋지진 않고요. 이게 이 피규어가 제일 멋집니다. 이 피규어는 블랙팬서였어요. 자, 보이시죠? 등도. 목걸이는 여기서 여기 끝까지는 안 돼 있지만 이거는 여기서부터 이 끝까지 돼 있습니다. 그래도 이게 제일 멋집니다. 진짜처럼 생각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무엇을 소개할까요? 이번엔 헐크버스터, 대망의 헐크버스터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크지 않고 작은데 제가 이걸 뽑기로 뽑았거든요. 자, 이거는 이 뒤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거 버튼을 있죠? 이 버튼 이렇게 누르잖아요? 이거 불빛이 납니다. 한번 떼볼까요? 이렇게 뗐죠? 이거 불빛이 납니다. 삐부 이러고 소리 나고요. 근데 이거 얼굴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얼굴 올리면 여기 안에 아이언맨이 있는데요. 아이언맨 눈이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자, 실감나게 진짜 멋지죠?
제 수천 개 있으면 댁들에게도 시청자분들에게도 이런 거 줬을 텐데 아쉽네요. 마지막 인사 헐크버스터 해! 뭐야, 네. 어쩌든 잘 안 된답니다. 부, 비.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백먹이는 했으니까 빼고요. 이번에는 팔콘을 소개할게요. 자, 팔콘 이렇게 생겼죠? 이거는 이거 다리를 딱 잡아당기잖아요. 팔이 펴지고요. 이거 빼고요. 잡아당기면 이렇게 되고, 잡아당기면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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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이렇게 놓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런 것도 잘 하면 좋은데 아직 영웅들의 이름을 아주 잘 몰라서. 자, 그러면 팔콘은 갑니다. 자, 이번에는 무엇을 소개해볼까요? 이 총은 공개는 다음에 하겠습니다. 빵이요, 빵이요. 그러면 여기서 워머신을 하면 좋을까요? 아니면 배트맨 하면 좋을까요? 시청자분들이 골라보세요. 운이 통하는지. 운이 통하면 구독 꾹 해주세요. 워머신이 낫겠군요. 아이언맨. I'm 아이언맨. 봐봐요. 이렇게 워머신 같지는 않지만 이렇게 생겼답니다. 자, 봐봐요. 봐봐, 뒤에부터 봐봐요. 뒤에부터 해볼게요. 우, 멋지죠? 오, 이렇게 돼 있죠? 얼굴을 제일 멋집니다. 환한 얼굴. 예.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배트맨! 원래 봐봐요. 잠시만요. 짜잔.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요. 봐봐요. 이렇게 내리고, 안 돼. 자, 이렇게 내리고, 이 가운데 이게 볼록 튀어나와 있죠? 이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딱 누르잖아요? 이거 딱 날개 딱 이렇게 펴진다요? 이렇게 딱 펴졌죠? 이걸 접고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빼고, 이렇게, 이 두 개 접고, 이렇게 된 거를 딱 접고요. 안 돼. 왜 자꾸 펴지냐? 잠시만요. 접고 올게요. 접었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안 돼! 또 펴졌어. 접고는 못하겠군요. 안 돼!
안 돼! 아. 저의 영어 이름은 찰스입니다. 그의 뜻은, 이제부터 제 이름은 찰스로 하겠습니다. 그의 뜻은, 자, 저는 마크로도 나올 거고요. 자, 찰스의 뜻은 자유로운 사람이란 뜻입니다. 아주 잘 어울립니다. 자, 배트맨. 얼굴이 이러고 생겼습니다. 가까이 보시면 그림자 때문에 안 보이시죠? 이렇게 해드릴게요. 멋지죠? 자, 그럼 이만 찰스였습니다.